어.
이렇게 생겼어요, 얘가. 사진 찍게요.
어디가 아파? 보게 해도 돼요? 해도 돼요?
아, 지가 싫다는데 왜 아줌마 마음대로 해요? 이렇게 안고서 잠깐 나와보.
뭐 동물뿐만이 아니라 어떤 아이든지 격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.
선생님 보건소에서 왔는데요.
계세요.
자, 여기를 좀 보여드릴게요. 반려동물 실내 금연, 음주 고성자는 필실입니다. 우선 조치로 전기 차단합니다.
신학대 신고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되고요. 아, 말씀하세요.
이게 어떤 거예요?
얘가 아파서 몸이 안 좋다 그러면 전 상관없으니까.
네가 뭔데 검증을 해. 어저께부터 팬티를 벗기래도 한다. 이 쌍년이 확.
선생님 욕하지 마시고요.
네, 욕하지 마시고 잠깐 나와 보세요, 선생님.
제가 어저께 병원 경찰 불러서 보냈거든요. 근데 또
경찰관님 이거 잘못된 신고예요.
아, 왜 그래, 아줌마!